론 코인, 지금이 매수 기회일까? 안녕하세요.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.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육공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, 거래량. 론 코인의 현재 주가는 이천팔백육십이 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이십 일, 오십 일 아래에 위치해 있으며, 이는 하락 추세를 암시합니다. 최근 스물네 시간 거래량은 삼십만 육천구백팔십구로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주가가 이천팔백오십구에서 이천구백육십삼 원 사이에서 좁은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. 과거 십이월 이십사일 거래량 급증 시점에서는 이천구백육십삼 원까지 상승했으나 이후 거래량 감소와 함께 하락세로 전환되었습니다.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, 론코인의 알에스아이는 사십구 점 사오로 중립 영역에 위치해 있으며 과매수나 과매도 신호를 나타내지 않습니다. 지난 십이월 이십오일 알에스아이가 칠십을 초과했을 때 주가는 단기 고점을 형성한 후 하락세로 전환되었습니다. 현재 알에스아이 수준에서는 상승 반전의 가능성도 있으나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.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스토캐스틱 지표는 현재 십일 점 오사로 과매도 영역에 진입한 상태입니다. 과거 비슷한 값 십 이하 이 나타났던 십이월 초에는 이후 주가가 반등하며 이천구백육십삼 원까지 상승한 사례가 있습니다. 따라서 현재 과매도 상태는 단기 반등 가능성을 시사합니다. 엠에이씨디와 신호선. 현재 엠에이씨디 값은 십일 점 구일이며 신호선 칠 점 일육 보다 낮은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은 하락세를 유지 중이나 하락폭이 줄어들면서 추세 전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. 과거 엠에이씨디가 상승 전환된 십이월 십팔일에는 주가가 약 오 퍼센트 상승한 사례가 있습니다. 볼린저 밴드. 론코인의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하단 이천팔백삼십 점 육팔에 근접해 있어 저평가된 상태를 나타냅니다. 주가가 밴드 하단을 터치한 과거 사례 십이월 이십일에서는 반등세로 전환된 경우가 많았습니다. 하지만 밴드 이탈 시 추가 하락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. 피보나치 되돌림. 현재 주가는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육십일 점 팔 퍼센트, 이천팔백구십칠 점 육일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. 과거 오십 퍼센트 되돌림선 이천구백삼십구 점 오에서 반등한 사례를 고려할 때 이 수준을 돌파한다면 이천구백팔십일 점 삼구 원까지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. 일 년, 지난 일 년간 론코인의 최고가는 삼천백십칠 원이었으며 최저가는 이천칠백육십이 원으로 기록되었습니다. 평균 거래량은 약 삼십만 수준으로 현재 거래량 삼십만 육천구백팔십구과 유사합니다. 최근 일 년 평균 변동률은 약 팔 퍼센트로 현재 주가 변동폭과 유사한 패턴을 보입니다.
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, 최근 삼 년간 론 코인의 최고가는 삼천오백 원, 최저가는 이천칠백 원으로 현재 주가 이천팔백육십이 원은 중간 수준에 위치합니다. 장기 거래량은 점진적 감소세를 보이며, 이는 론 코인이 주요 저항선 삼천백 원을 돌파하지 못한 원인으로 해석됩니다. 총평 론 코인은 현재 볼린저 밴드 하단과 피보나치 되돌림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수준에 위치하며 과매도 신호가 나타나는 등 단기 반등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그러나 엠에이씨디와 거래량의 하락세가 유지되고 있어 추가 하락 위험도 존재합니다. 따라서 단기 매수는 신중히 접근하며 주요 저항선인 이천구백삼십구 점 오 원을 돌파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